숙대 학위 취소 왜 안 하냐고? 한번 볼게요. 숙명여대는 왜 김건희의 학위를 취소하지 않고 있나? 왜 학위를 취소하지 않고 있나? 아유, 뭐 다 완전히 권력 잃을 때까지 눈치 보고 있어서 아닐까요? 네, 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, 이거는. 갈 때까지. 지금 이 사람들이 있잖아요. 자기들이 확실하게 보내기에는 본인들이 움직이지 못하는 뭐가 있나 봐. 이거 우리가 모르는 뭐가 있을 수 있어요. 어. 우리가 움직이지 못하는 무엇. 취소했어요? 아니, 취소는 했지만 뭐라 그럴까? 그 완전히 그거 처리는 안 했잖아요. 예. 표절 확정만 하고 처리는 안 했잖아요. 그게 완전히 그 저기를 해야 된다는 것 같던데? 그렇죠, 그렇죠. 표절은 확정되고 하, 학위는 살아있다고요. 그거를 아직은 안 했어요. 표절입니다까지만 했어요. 그러니까 이 그렇지, 그렇지. 아직 고졸은 아니라고요. 예. 거기에는 자기들이 지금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있대요. 그러니까 뭔가 뭐 받아먹은 게 있든지 뭐가 있든지 어떤 음? 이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있다라는 거죠. 음. 그래서 완전히 가기를 바라는 거예요. 완전히. 완전히 갔을 때 딱 해결을 보겠다 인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뭔가 대학의 내부에 관여돼 있는 것도 있어요. 관여돼 있는 거.